AB랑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다음 식을 성립한다고 했어요. 자, 그럴 때 PQ 더하기 PR이 Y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AB랑 BC가 같으니까 여기를 세타, 여기도 요 각도 세타 이렇게 되죠. 자, 여기를 전체를 K라고 두면 자, 여기 CP는 여기는 K-X 이렇게 둘 수 있죠. 자, 그래서 요 삼각형만 봐주면 사인 세타는 여기 PR을 이용해줘야 되니까 K-X분의 PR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. 자, 그리고 요 삼각형을 봐주면 사인 세타는 x분의 PQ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건 PR은 K-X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 PQ는 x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두 개를 더한 게 y라고 했으니까 요 두 개를 더해주면 여기 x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없어지죠. 남는 거는 결국 k 곱하기 사인 세타 이것만 남습니다. 자, 여기 x에 관한 게 x축이고 여기 x랑 y에 대한 게 여기에 나와 있지 않죠. 결국은 이거는 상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x가 변함에 따라서 변하지 않죠. 상수니까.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.